당시 투표 부정과 관련해서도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갈 게, 부정의 형식 중에 하나가 투표용지에 이제 선관위 도장이 찍힌 용지에다가 도장을 찍어야만 인정이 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김대중 후보 본인이 투표한 용지조차 선관위 직인이 안 찍혔다는 이유로 무효 처리를 한단 말이에요.
무효 처리가 됐잖아요. <laughs> 예.
그럼 이건 누구 잘못일까요? 전 이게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관위원장 도장이 안 찍혔다. 그게 당시에 2,700표가 무효 처리가 됐대요.
그러니까 일부러 하자가 있는 투표용지를 나눠준 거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도장을 안 찍고서 나눠준 다음에 그걸 무효가 됐는데 재선거를 안 하고 그걸 넘어가는 게 말이 돼요? 이런 투표가 부실이 있었으면 재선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왜 재선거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가냔 말이죠. 이게 이해가 안 가요.
그걸 재선거가 진행되게 이렇게 용납을 했을까요?
야,
어떻게든 또 막으려고 또 부정선거에 또 부정선거 나올 것 같고. 예.
그런데요. 1972년 5월 25일 총선거 취재 그 보도도 보면요, 기사. 동아일보가 굉장히 공정했어요. 뭐 그 당시 동아일보를 지금 칭찬하는 게 지금 동아일보 아닙니다.
예.
<laughs> 아, 굳이 그렇게 꼭 집어서 아니라고까지.
<laughs> 71년 <laughs>
동아일보가
<laughs>
71년 당시에. 예.
1975년 3월 이후는 동아일보가 지금 1971년의 동아일보가 아니에요.
예.
예, 그건 분명히 우리 시청자분들 아셔야 됩니다. 근데 1972년 5월 25일 국회의원 총선거에 동아일보 보도를 제가 강조하는 것은 그 동아일보 기사 보도 속에 드러나 있는 김대중 열풍이 계속된다는 거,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예. 아.
예, 예.
예.
김대중 대통령이 남해를 가잖아요. 남해에 출마한 신민당 국회의원 후보를 지원 유세차 갑니다.
예.
남해 사람들이 횃불을 들고 통행금지가 다 되도록 횃불을 들고 있어요. 김대중 후보 연설을 듣기 위해서. 그게 동아일보 기사에 나옵니다. 근데 하동 남해에서 끝나냐? 뭐 순천 광야하고 가까워서 절대 아닙니다. 울산 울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김대중 후보의 말하자면 교통사고로 위장한 살해 미수 사건이 발생한 것이 1971년 5월 24일이에요.
아.
바로 여기
바로 하루 전.
그렇죠. 하루 전이었죠.
목포에서 유세를 끝내고 목포에서 서울로 가서 영등포 지원 유세를 가려고 하는데 목포 공항의 비행장에서 비행기가 안 떠요.
돌아가는 길에. 예. 예.
분명히 일기 상태로 봐서는 비행기가 뜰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광주공항에서 서울 김포공항을 가기 위해서 승용차로 이동을 하는 무안 광주 국도에서 14톤 트럭이 달려듭니다.
예. 비가 약간 오는 정도였으니까, 예. 네.
근데 14톤 트럭은 그 당시 공화당 전국구 8번 후보의 차량이에요.
네. 아.
그 빗길에 승용차가 천재일우의 기회를 얻어가지고 운전기사가 그래도 속도를 내면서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고관절 후유증만 있게 되지 정말 구사일생의 목숨을 건지죠.
예.
그런데 그 몸으로 응급처치만 하고는 바로 밤중에 가서 또 지원 유세를 합니다.
올라가셨죠. 예.
영등포에 가서.
이게 김대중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 김대중의 열풍이 그냥 김대중 지원 유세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국회의원 후보자의 연설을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게 아니라 김대중 후보의 지원 유세, 그 연설을 듣기 위해서 그 야심한 시간에 횃불을 들고 경상남도, 경상북도 그 주민들이, 그 국민들이 김대중을 맞이하는 거예요.
네. 네.
여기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냥 전라도에서만 김대중, 김대중은 그래도 봐줄 만한데,
상관이 없었겠죠. 별로 신경을 안 썼을 텐데.
신경이 좀 덜하겠는데, 이게 무슨 뭐 내 고향 경상도에서도,
예. 예. <laughs> 전국을 들썩들썩거리게 하니까.
이게 김대중, 김대중. 그러니까 박정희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정치가 <laughs> 참 비정한 게 우리가 이제 오늘 신민당의 대선 후보로 이제 선출돼서 대선을
그냥 여의들 말 멘붕이 되죠.
예.
치르고 지금 바로 한 달 뒤에 치러지는 이제 총선까지 쭉 이야기를 이어오고 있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이렇게 쭉 깔끔하게 들으면 당내에 아무런 감정적 앙금이나 어떤 분란 없이 그냥 쭉 일치단결해서 김대중 후보를 민 것처럼 느낄 수도 있는데 오늘날도 우리가 목격하고 있다시피 대선 경선을 거치고 나면 후유증이 남잖아요.
그렇죠. 그게 아니었죠.
그런데 게다가 대선에서 그렇게 해서 후보가 됐는데 된 사람이 또 져. 그러면 경선에서 진 사람도 마음이 편치가 않고 이 대선에 진 이유가 네가 후보여서 졌다. 뭐 지금도 계속해서 이제 반복되는 얘기지만 이런 것 때문에도 후유증이 대선 끝나고도 한참을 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되게 비슷하게 그 당시에도 김영삼, 이철승, 김대중 세 명의 이제 후보가 40대 기수로 내세우면서 이제 막 경선해가지고 결국 이제 김대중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됐지만 김영삼 후보라고 막 100% 진심으로 막 지지했을 리는 없단 말이죠.
예. 후보가 때, 예. 다 지지해주고 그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도 그 말을 남겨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완전히 이제 똘똘 뭉쳐서 단결하지 못한 것도 패인 중에 하나로 보는 거죠. 뭔가 내가 후보가 아니기 때문에 미지근한 지지 또는 내가 지지하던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아니어서 지지를 철회하는 어떤 일반 국민도 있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 국면에 다 섞여 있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대통령 선거에서 해필 또 졌어. 그러니까 이제 더 이제는 대통령 후보를 넌 떨어졌으니까 좀 빠져. 그리고 이제 또 당내 당권 투쟁이 또 한참 진행됐을 거고, 그러면서 이제 선거를 누구 중심으로 치러야 하느냐를 두고서 이제 정치인들끼리는 싸우죠.
예.
그런데 이제 방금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밑바닥에서는 정작 전국의 실제 선거구에서는 또 거기서 뛰고 있는 후보들 입장에서는 김대중이 제일 필요한 거예요.
예. 김대중이 필요한 거죠.
내 당선에 누가 도움이 되느냐.
네.
지금도요. 제가 오늘 이제 오면서 지하철을 광주에서 이제 타고 오는데 입구에서 벌써 명함을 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후보 외에도 등록된 선거운동원들은 이걸 나눠줄 수 있다 그러면서 주는데 다 후보 사진만 들어있는 경우가 없어요.
예. 음,
후보와 누군가 한 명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그 누군가를 통해서 자기를 어필하고 싶은 거죠.
어, 음,
근데 지금 그 누군가가 아마도 뭐 여당이라면 아마 한동훈 비대위원장일 거고 야당이라면 이재명 대표일 텐데 당시에는 김대중이었던 거예요.
예. 그렇죠. 오로지 김대중.
예.
예.
근데 명함은 없으니까 어쨌든 연설자로 모셔서 함께 이제 단상에 오르는 것만으로 후보자들한테는 얼마나 힘이 됐겠어요.
네. 든든했어요.